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계약갱신 요구권 8번째 시간입니다. 자, 계약갱신 요구권 앞 시간에 이제 거절이 가능한 경우를 살펴봤는데 그 거절이 거짓 거절인 경우에는 또 어떻게 해야 되냐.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이제 제가 실거주 해야 되니까 다음 계약 연장은 어렵겠습니다. 갱신은 어렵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뭐 임차인은 비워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게 말만 그렇게 했지 실제로 집주인이 들어와 살지 않았거나 아예 아니면 잠깐 들어와 사는 척 하다가 다른 사람을 들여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확인도 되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할 말이 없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뭐 대응할 수 있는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좀 글자가 빼곡하네요. 임대인이 계약갱신 요구의 거절 후에 목적주택에 거주하다가 제3자에게 임대를 한 경우 거짓 거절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어떤 경우인지 보겠습니다. 갱신 요구가 거절되지 않았다면 계약이 갱신되었을 기간 2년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2021년 1월 1일 날 계약이 만료일이었고, 이때 내가 계약갱신 요구권을 이제 그 전에 고지를 해서 이제 썼으면 23년 1월 1일까지는 내가 거기 있는 건데 원래. 그런데 집주인이 나가라고 해서 나갔는데 그러면 나는 일단은 2023년 1월 1일까지가 원래는 계약이 갱신되었을 기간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 기간 전에, 그 기간이 23년 1월 1일이 되기 전에 제3자한테 집주인이 임대를 했다. 나를 내보낸 다음에. 그랬다면 원칙적으로 임대인은 종전의 임차인이 입은 손해를 배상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만 정당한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역시 임대인도 손해배상 책임을 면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정당한 사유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갱신을 거절할 당시에는 예측할 수 없었던 사정으로 제3자에게 임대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사유인 경우에, 이게 이제 인정이 되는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을 피할 수 있는 거죠. 가령 실거주를 하던 직계존속이 갑자기 사망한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이제 임대인이 직접 들어와 살거나 혹은 임대인의 직계존비속이 들어와 사는 경우까지 포함되잖아요. 그러니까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저희 부모님이 이제 가실 데가 없어서 제 집에 모시기로 했다. 그러니까 이제 좀 계약 만료되면은 집 비워주셔라. 이렇게 해서 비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대인이 자신의 부모님을 모셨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이제는 그 집이 비어졌다. 이 경우는 그 임대인이 예측할 수 없었잖아요. 그 사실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계약기간 2년이 지나기 전에 제3자한테 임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가피한 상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겠죠. 또는 뭐 임대인 본인이 직접 들어왔는데 갑자기 해외 주재원으로 파견됐다. 이거는 뭐 회사에서 결정할 수 있는 거고 본인의 의지대로 되지 않는 거고 난 몰랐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렇다면 이건 역시 예측할 수 없었던 불가피한 사유로 인정이 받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임차인 입장에서는 사실 일단은 집을 비워준 다음에는 내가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 맨날 가서 뭐 띵동띵동 해볼 수도 없고 뭐 그렇다고 막 스토킹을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경우 임차인이 해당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정부는 갱신이 거절된 임차인이 해당 물건의 그 전입세대 또는 확정일자 열람을 통해서 임대인의 직접 거주 또는 제3자 임대 등의 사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자, 작년 9월 29일부터 시행이 됐는데요. 임대인 또는 직계 존비속의 실거주로 인해서 계약갱신이 거절된 임대차 계약의 임차인이었던 사람은 확정일자 정보를 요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정일자, 아마도 제3자가 들어왔을 때 그 사람도 어떤 대항력을 위해서는 당연히 주민등록 이제 옮겨놨을 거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까지 받아놨을겠죠. 확정일자를 받아놨을 텐데, 그러면 이제 그 전 계약의 임차인이었던 사람이 확정일자 정보를 열람을 통해서 지금 제3자한테 임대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것도 결국은 그 전에 임차인이 요구를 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귀찮죠. 만약에 자동으로 그 집에 확정일자가 이제 새로 등록이 됐을 때 연락이 자동 뭐 문자 메시지가 온다든지 전화가 와서 알려준다든지 하면은 기존 계약의 임차인이었던 사람이 쉽게 편하게 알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그렇다면 뭐 그 계약 종료 후에 의심될 때마다 계속 확정일자를 확인해 봐야 되니까 사실 이 부분은 조금 임차인 입장에서는 좀 귀찮겠죠. 귀찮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 있게 해놨다라는 것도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예, 손해배상을 그러면 어떻게 그 손해배상 액수는 어떻게 산정이 되냐라고 했을 때 뭐 합의된 액수가 있으면 합의된 액수가 가장 뭐 우선입니다. 그래서 임대인과 임차인 간 손해배상 예정액을 뭐 미리 그 임대차 계약할 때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뭐 계약서에다가 써놓을 수 있겠죠. 그것이 가장 최우선이고요. 만약에 그런 합의된 손해배상 예정액이 없으면 법정 손해배상 예정액 중에 가장 큰 금액으로 계산을 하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갱신 거절될 당시에 월 단위 임대료 그러니까 월세죠. 월세인데 전세금 같은 경우는 월세로 이제 전환을 하는데 법정 전환율이 4%가 적용되네요. 여기에 이제 석 달분에 해당하는 금액, 이렇게 손해배상 예정액이 계산이 되고요. 혹은 임대인이 새로운 임차인에게 임대하여 얻은 월단위 임대료에서 갱신 거절 당시 월단위 임대료의 2년분에 해당하는 금액. 그러니까 이 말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기존에 받던 월세 그리고 새로 받은 월세 그 차액만큼 이득을 본 거잖아요. 그 이득을 뺏어가는 거죠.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럼 실익이 없어지는 거니까 그러면 이런 거짓 거절은 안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계산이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것이 아니라면 또 갱신 거절로 인해서 임차인이 입은 손해, 이제 임차인이 이거는 좀 입증을 해야 되겠죠. 내가 갱신 거절 때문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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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해가 있었다. 그게 실제로 이제 뭐 인과관계도 인정이 돼야 되겠고, 실제로 지출이 된 내용도 당연히 입증이 돼야 되겠죠. 뭐 그래서 이 세 가지 금액 가운데 가장 큰 금액을 손해배상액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임대인한테 또 얘기할 수도 있겠죠. 당신 이거 만약에 거짓 거절이면 내가 나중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임대인도 이 정도의 손해배상이 청구될 수 있으니까 괜히 이제 뭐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거짓 거절을 하시면 낭패를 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계약갱신 요건 관련해서 8번째 시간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저도 더 힘을 내서 좋은 정보들 많이 많이 자주자주 빨리빨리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 날씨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항상 행복한 그런 날들이 이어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근데 제가 보니까 이 통계를 보니까 구독을 안 하고 그냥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구독을 해주시면 더 이런 정보들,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더 쉽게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laughs> 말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